가토 장군, 명에 갔던 일은 어찌 되었소?
명의 황제를 직접 만나지는 못했고 송응창이라는 자를 만나 주군께서 주신 서신을 전했습니다.
송응창.
요동을 다스리는 실질적인 군사력을 지휘하고 있는 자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자가 서신을 받고도 며칠 동안이나 기다리게 하더니 그만 돌아가라고 하더군요.
다른 말은 없었나?
그 뭐라더라. 그래. 외국에는 분수도 모르고 날뛰는 못생긴 원숭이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제법 머리가 돌아가는 위인도 있구나 이러더군요. 그 자리에서 놈의 목을 베고 싶었지만 일의 성사를 위해 참았습니다.
원숭이라 했단 말이지. 재미있군.
죽은 히데요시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렇겠지. 그러나 난 히데요시가 아니다. 가토 장군!
네!
바로 출전하여 나고야에 있는 미츠나리의 병창기지를 공격하시오.
예! 반드시 빼앗겠습니다.
빼앗을 필요는 없어.
예!
아사코,
네!
넌 나와 함께 오사카를 공격한다.
양면 작전이군요.
오사카를 공격하기 위해서 나고야를 치는 척하는 것입니까?
그렇소. 명이나 조선이 들어오기 전에 전세를 유리하게 이끌 필요가 있어. 서두르시오.
예! 알겠습니다.
가토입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갑니다.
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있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를 위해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복수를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짓고 싶어 안달이 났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저를 보호하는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주군을 위해 날 만난 걸 후회 마.
각오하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빨리 가자. 죽고 싶어 안달이 났군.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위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1번 부대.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점령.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주군을 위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가자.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1번 부대.
네.
갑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1번 부대.
마십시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갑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각오하고 원하신다면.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라. 죽고 싶어 안달이 났군.
1번 부대. 1번 부대.
빨리 가자.
갑니다.
빨리 가자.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가자.
1번 부대.
각오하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그리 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걱정 마십시오. 예, 그렇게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저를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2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적에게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1번, 2번, 1번, 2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부대.
예, 그렇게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그리 가겠습니다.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할까요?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때를 기다렸습니다. 날 만난 걸 후회 마. 때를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날 만난 걸 후회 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가톱니다. 빨리 가자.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1번 부대.
저주를 내리노라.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날 만난 걸 후회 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만난 걸 후회 마.
레벨이 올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날 만난 걸 후회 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죽고 싶어 안달이 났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빨리 가자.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상인이 떠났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안달이 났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곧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예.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곧 그리 가겠습니다. 빨리 갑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그리 갑니다. 빨리 가자.
예.
아, 예, 예. 걱정 마십시오. 빨리 가자.
1번 부대. 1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예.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원문만 하십시오.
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위해 빨리 가자. 위에 말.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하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걱정 마십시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네. 3번 부대. 1번 부대.
갑니다.
3번 부대. 2번 부대.
주군을 위해 이동하겠습니다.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갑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그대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났군. 이게 어찌 된 거지? 텅텅 비었지 않느냐? 놈들이 우리 계획을 알았단 말인가? 그렇다면 주군께서 위험하다. 서둘러라! 오사카로 가야 한다!